인정, 인지. 자, 오늘은 이란과 이스라엘이 왜 서로를 향해 미사일을 쏴대고 있는지, 도대체 둘은 왜 저러는지 네타냐후를 중심으로 그 이야기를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네타냐후는 어떤 인물일까요? 자그마치 11선의 국회의원입니다. 1988년부터 의원이었던 건데요. 자, 1996년 처음으로 총리가 됩니다. 원래 인기가 없는 애였는데 하마스가 사고를 매우 크게 쳤어요. 폭탄 테러를 일으켰고 네타냐후는 이걸 나만 막을 수 있다고 설쳤거든요. 반대파이던 후보는 얼굴만 봐도 답이 나와요. 너무 순하게 생겼어. 하는 말도 순해. 그러니까 사람들이 네타냐후를 지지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근데 정작 당선된 네타냐후는 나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모두의 호혜성과 보장에 기초하여 양측의 필요와 요구사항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다라고 했어요. 사실 싸우기 싫었던 거예요. 헤브론 의정서라는 걸 쓰면서 평화 노선을 탔죠. 근데 이런 네타냐후가 갑자기 왜 팔레스타인을 노골적으로 적대하기 시작했을까요? 비밀은 이겁니다. 사업가들한테 10만 달러 정도 뇌물 받아먹다가 뽀록 난 거예요. 생각했겠죠. 아, 내가 왜 지지받았더라? 뇌물 받고도 살아나는 방법 없나? 했던 거예요. 야, 그니까 팔레스타인 치자. 그리고 뇌물 덮자. 그래서 그동안 세운 모든 평화협정 싹 다 깨버립니다. 오직 자신의 영달을 위해서요. 1997년 요르단에서 하마스의 리더였던 칼레드 마샬을 암살하려 했어요. 참고로 하마스를 키운 게 누구냐? 그것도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팔레스타인의 사회주의 세력인 파타와 반공주의 세력인 무슬림 형제단이 있었고요. 이스라엘은 팔레스타인의 분열을 위해 이 무슬림 형제단을 지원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그렇게 극단적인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수천 명의 팔레스타인 사람이 학살당한 1982년 샤브라 샤틸라 난민촌 학살 때도 테러 같은 거 생각 전혀 안 한 사람들이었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왜 갑자기 이렇게 무시무시한 하마스로 돌변하느냐? 1987년에 이제는 팔레스타인 좀 그만 탄압하세요 시위했다가 진짜 잔인하게 진압당합니다. 아, 뭐 시위대 해산만 바랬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시위 한 번 했다고 1987년부터 1993년까지 장장 6년간 2천여 명의 사람을 죽입니다. 그러니까 이 반공주의 세력이었던 무슬림 형제단이 눈이 돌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테러 단체가 되는데요. 그게 바로 하마스입니다. 요때만 해도 대화를 해보자, 우리 서로 사과를 하고 말로 풀자, 요게 됐었어요. 왜냐? 이 일이 일어난 뒤에 평화협정이 세워져 있었으니까. 근데 우리 네타냐후는 그냥 지 살자고 벌집을 쑤셔버린 겁니다.
이때부터 테러에 뛰어드는 사람들의 사연은 진짜 눈물 납니다. 60 먹은 할머니가 마지막 남은 손자마저 잃고 자살폭탄 테러를 감행하고요. 전도유망했던 26살 여자 변호사가 오빠, 사촌, 약혼자의 사망을 목격하고 아버지의 임종마저 못 지키게 되자 이스라엘 북부 하이파라는 도시에서 자살폭탄 테러를 감행하게 되죠. 네타냐후의 이런 진압작전이 극단적 선택을 부추겼다고밖에 못해요.
요르단에서 사람을 죽이려고 했으니까 요르단과 이스라엘 관계도 개박살이 당연히 났고요. 자신의 위기를 국가의 위기로 만들어 자기 혼자 살아남으려 했던 거예요. 똥은 네타냐후가 푸짐하게 쌌는데 정작 이 똥을 치운 건 빌 클린턴 대통령이었습니다. 왜냐? 빌 클린턴 대통령이 오슬로 협정 당시 두 나라 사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사이를 중재한 당사자였고 당시 미국은 세계 경찰을 자처하던 상황이었거든요. 게다가 이 사달이 난 바로 다음 해에 미국 총선이 있었어요.
그래서 빌 클린턴이 이스라엘을 압박했고
팔레스타인 독립운동가를 석방하는 방향으로 문제를 풀었죠. 앙금은 남아있게 될지라도 전쟁은 막은 거예요. 요 시기에 뭐라냐? 어쨌건 자기가 벌받는 건 좀 쫄리거든. 그러니까 혐의를 줄이기 위해 자기 졸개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합니다. 끝발이 먹힌 건지 진짜 기소 안 당해요. 이러면서 우리 저기 누구 마냥 야 이거 뇌물 아니야. 국고 기소할 생각이었어 같은 소리를 했는데요. 근데 뭐 그렇잖아요. 우리도 지금 정권 지도부 사람들 기소 안 당했다고 죄 없다고 생각합니까? 특검 가자 그러지. 결국에 정권 심판 여론 생겨가지고 총선 우리도 이겼잖아요. 여기도 똑같습니다. 사법부 판단만 피한 거지 모든 국민이 심증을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얘를 연임시켜요? 특검 열어가지고 수사해야지. 그래서 갖다 버립니다. 곧이어 열린 총선에서 네타냐후가 속해 있던 당이 완전 그냥 참패를 해버려요. 자, 근데 놀랍게도 이대로 잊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2001년에 자기 밑에 있던 아리엘 샤론이라는 애가 다시 당의 얼굴 마담으로 나와서 집권을 하는데요. 자, 그리고 2003년에 아리엘 샤론이 얘를 외무부 장관에 앉힙니다. 근데 요 아리엘 샤론은 이름처럼 좀 애가 순해. 샤론 미용실, 샤론 꽃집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집권하고 온건파로 돌아서거든요. 그러니까 바로 그냥 네타냐후 같은 게 칼침을 꼽아버립니다. 야, 너 이 새끼 왜 온건파로 돌아서 팔레스타인인데 가만 냅둘 거야? 외무부 장관은 대통령 부하가 아닙니다. 요딴 소리를 해요. 웃긴 게 총리인 샤론이 당을 나가야 할까요? 네타냐후가 나가야 될까요? 근데 총리인 샤론이 당을 나갑니다. 싸우기 싫었나 봐. 고즈음에 우리 네타냐후가 하나를 깨닫습니다. 오, 야, 내가 팔레스타인을 괴롭히니까 나 지지하는 애들이 좀 생기는데? 아, 그 다음부터는 빠꾸가 없습니다. 그냥 계속 전쟁! 전쟁! 더 많은 피! 막 요딴 소리를 하는데 샤론 꽃집 사장님이 차린 카디마당더러 으, 저 무른 새끼들 봐라. 내가 총리를 했으면 팔레스타인 없앴다. 이러면서 계속 태클을 걸어요.
그러다 2008년 리먼 브라더스가 터지는데요.
이스라엘도 고물가, 부동산값 못 잡아서 정말 힘들었거든요. 이럴 때 정부 여당 패가지고 인기를 그냥 쫙 꼬라먹고요. 그 결과 놀랍게도 10년 만에 다시 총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팔레스타인을 다시 치기 시작해요. 민족 요런 거 다 집어치웁시다. 그런 건 의미가 없어요. 이스라엘 사람들도 뭔가 이득이 있으니까 전쟁을 외쳤을 거 아니에요. 방금 이야기했지만 문제는 물가, 부동산 가격이 높다는 거였죠. 일단 값을 좀 낮춰야 하는데 먼저 부동산 값을 낮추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평화에 찌든 우리는 뭐 재건축, 그린벨트 해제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뇌를 좀 더 광기에 절해보세요. 자, 북한을 치면 땅이 넓어지겠죠? 부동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북진! 얼마나 새로워. 개마폴 1단지, 개성마리나, 대동 리버뷰, 아이, 가능하잖아. 그럼 물가도 잡히겠죠. 자, 바로 그냥 그때부터 가자지구를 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만든 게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정착촌이에요. 팔레스타인 장관이 야, 여긴 우리 사는 데인데 여기 정착촌을 왜 지어? 이러고 따지러 갔다가 얻어 맞아가지고 죽기까지 했어요. 자, 이렇게 그냥 세 번째 집권기까지 꽃향기가 날립니다. 더 많은 정착촌, 더 큰 정착촌 하면서 신나게 설쳤어요. 자, 인기도 진짜 대단했습니다. 네 번째 집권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살짝 고비가 있긴 했는데 아, 뭐 방법 있잖아요. 당연한 겁니다. 나 대통령 시켜주면은 내가 팔레스타인 저거 나라 되는 거 내가 그 꼴은 못 보는 사람이잖아. 내가 싹 다 막아줄게. 이러고 다닌 거예요. 팔레스타인 폐기, 아랍 폐기, 그냥 이거 one tool입니다. 그래서 한 발 더 나아가서 더 정신 나간 소리를 하기도 하는데요. 유대인들에게 나치가 얼마나 큰 상처입니까? 정치적 유불리를 떠나서 요거는 말 안 하는 게 낫거든요. 근데 뭐라고 하냐? 히틀러는 유대인을 그냥 유럽에서 내쫓으려고만 했는데 당시 팔레스타인 지도자 아민 알 후세이니가 홀로코스트 하라고 유대인 죽이라고 시켰다고 그렇게 말했어요. 아민이 유대인을 미워했어요. 미워해서 홀로코스트를 지지했던 인물인 건 맞지만 얘가 시켰다? 아, 그건 아니죠. 이거는 나치에다 면죄부를 주는 거잖아요. 뭐 여하튼 참 상황이 안 좋은데요. 아내가 정상이면은 남편이 뭔 이상한 소리 하고 있으면 말릴 거 아니에요. 이 집 영부인도 대단합니다. 이스라엘 역대 최악의 영부인, 사치가 어마무시한 영부인, 갑질이 오지는 영부인, 바로 그런 분이었어요. 끼리끼리의 대표 주자입니다. 이런 명언들을 남겼어요. 저기 음식 서빙하는 모습이 우아하지 못해요. 매우 족같아요. 근데 요리사 이 나쁜 새끼야. 내가 살이 찐 거는 다 네가 안 좋은 음식을 만들어서 그래. 그리고 내 허락 없이는 앞으로 휴가 못 간다. 요딴 짓거리를 하고 다니네요. 자, 나라 돈 10만 달러 횡령을 하기도 했는데요. 분명히 자기가 아까 요리사가 안 좋은 음식을 만들어가지고 살쪘다고 했잖아요. 횡령 이유가 뭐냐? 2010년부터 2013년까지 관저 요리사가 차려주는 밥이 맛이 없다고 외식을 한 돈이에요. 10만 달러 횡령이 외식이야. 근데 살쪘다고 화를 내. 나 같으면은 집에 들어가서 아내 좀 혼을 내든가 했을 것 같은데 이즈음 네타냐후가 아내를 보면서 10년 전 추억이 막 떠올랐나 봅니다. 나 옛날에 뇌물 받을 때 참 좋았는데 다시 또 받아볼까? 그래가지고 얘가 다시 뇌물을 받아먹기 시작하는데요. 언론사한테 우호적인 기사 쓰라면서 뒤봐주고 사업가들한테 26만 달러를 받아 챙깁니다. 아, 근데 우리는 네타냐후를 사실 조금 좋아했던 적이 있어요. 뭐냐? 그 후쿠시마산 음식을 먹고 몇 년 뒤에 저기 돌아가신 우리 아베 신조 있잖아요. 요 아베 신조한테 구두 안에 든 초콜릿 먹은 거. 그게 네타냐후입니다. 여하튼간 이지랄로 나라 운영하다가 21년도에 사단이 나는데요. 네타냐후가 돈 받고 영부인이 맛집 투어 다닐 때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계속 정착촌 생기는 거 피해서 쫓겨다녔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도 인간 대 도리로서 볼 때 네타냐후 부부가 좋은 사람이 아니야. 굉장히 나쁜 사람들이야. 부도덕해. 그리고 팔레스타인에 너무 좀 잔인했던 것 같아.
우리가 좀 선을 넘은 거 아닌가? 너무 심했나? 분위기가 좀 이렇게 옮겨갔어요. 그러니까 3월 23일 돼가지고 24대 총선이 열리는데요. 이스라엘 국민들이 이제는 아, 나는 이제 우파 정당을 찍어서 네타냐후가 다시 총리 되는 꼴은 못 볼 것 같아. 야당을 찍어야 되겠다. 요런 애들이 이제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거예요. 물론 네타냐후 당이 힘이 있긴 한 당이라 이제 24대 총선 결과 완전히 나간 건 아니고요. 연립정부 형태로 가거든요. 일단은 견제를 할 수 있기는 해요. 잘만 하면 네타냐후를 깜빡 보낼 수도 있는 건데요. 정권 심판에 싹이 보였어요. 요때 조금 의문스러운 일이 생깁니다. 바로 2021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위기인데요. 세이 자라라는 동네 사람들이 정착촌 기지 건설 때문에 계속 내쫓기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라마단 기간이었던 21년 5월 7일 날 이제 좀 그만해라, 우리도 좀 살자 하면서 이 사람들이 시위를 했거든요. 자, 근데 이스라엘 군경이 이걸 어떻게 진압하냐? 최루탄 쏘고 섬광탄을 쏘고 총을 그냥 갈깁니다. 그럼 이 다음에 시위대가 어떻게 되겠어요? 더 격렬해지겠죠. 이거를 이틀간 물대포 쏘고 총 쏘고 합니다. 이유가 뭐냐? 야, 팔레스타인 애들이 돌 던져 요거예요. 이게 우리로 따지면 설날처럼 엄청 큰 명절인 라마단에 일어난 일이다 이거예요. 명절 귀경길에 저래봐 우리라도 가만 못 있지. 아, 근데 이거를 꼭 누가 격화시키고 싶었던 것 같은 수준의 되게 무자비한 진압인 거예요. 네타냐후는 이거를 딱 관저에서 지켜보다가 후임 베네트 총리한테 관저 물려두고 집에 가는데요. 그러면서 딱 한마디예요. 야, 봤냐? 나 알지? 나 곧 다시 온다. 진짜 저 말하고 나가자마자 국회가 개박살납니다. 연정이라는 게 잘 되면 좋은 거지만 안 되면 내부에서 니탓 공방하다 무너지기 딱 좋은 시스템이잖아요. 진짜 22년도에 조기 총선이 열리고요. 총선 지고 쫓겨나서 뇌물죄, 사기죄, 배임죄로 수사받던 네타냐후가 22년에 다시 총리직을 얻습니다. 그리고 뭘 하냐? 권력을 잃고 수사받던 거 덮어야 되잖아요. 다시 권력을 얻었으니까 이제 네타냐후한테 누가 죄를 물을 거야? 그래서 사법개혁이라는 걸 하는데 개혁이라고 불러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지가 총리죠. 대법원에서 판결 난 거 의원 절반 이상이 대법 저거 저거 안 돼. 아, 이거 판결을 내릴 줄 몰라. 현실 감각이 없어. 그냥 법대로 하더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의원 절반이 무죄다 하면은 이게 무죄가 되는 이런 걸 개혁이랍시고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나라가 뒤집어지겠죠. 국민들이 네타냐후 작작해라. 너 총리 내려와. 국민들이 다 빡이 친 겁니다. 시위를 해요. 그냥 뭐 알리바바와 40인의 도둑까지 다 뛰어나와가지고 네타냐후 탄핵 막 이런 거 합니다. 자, 근데 이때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2023년 4월 5일이죠. 이때도 하필 라마단입니다. 뭔 네타냐후는 명절만 노려. 예루살렘에 있는 이슬람 사원에 경찰이 들어가서 폭도를 잡는다고 사람들을 곤봉으로 두들겨 패고 체포를 했어요. 요런 일이 계속되니까 이제는 여러분도 익숙한 이름일 하마스가 개빡칩니다. 자, 그래서 10월 7일 폭포작전이라는 걸 해요. 까삼 로켓 같은 걸로 예루살렘을 폭격했고 이스라엘은 여기에 지지 않겠다고 가자지구를 폭격합니다. 이게 2023년 28 전쟁이에요. 자, 네타냐후가 이 기간 무슨 말을 하냐? 이스라엘군에 의한 이스라엘인 사살, 여기에 대해서 야, 그게 인생이야. 요런 소리를 하고요. 사법개혁 반대 시위가 하마스의 공습을 부추겼는지 연관성을 조사해야 한다라고 했어요. 자, 이 광기 어린 눈을 가진 아저씨 막을 사람이 없어 보이는데요. 2024년 1월 1일 놀랍게도 사법개혁 소리 들으며 처맞기만 하던 대법이 브레이크를 겁니다. 대법이 저 사법개혁 저거 무효야 땅땅땅 해버리는 거죠. 드디어 한 건 하는 건데요. 자, 그럼 네타냐후가 어떻게 될까요? 의석을 가지고도 재판 결과를 못 뒤집고요. 총리 그만하고 내려와서 벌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게 됐어요. 그래서 하마스랑 싸우면서 이스라엘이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스라엘 극우를 싹 내 편으로 붙으라고 해서 잘 먹혀 들어가고 있었는데, 야, 좆됐다 싶은 거죠. 상황이 잘 안 풀리는 거예요. 자기 정권의 안녕을 위해서 오직 전쟁, 팔레스타인 폐기, 하마스 폐기로 지켜온 요 아저씨가 이제 갑자기 뭘 하냐. 이란, 너네 하마스 지원했지. 시리아에 있는 영사관 폭격할 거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최소 7명이 죽습니다. 그 결과 이뤄진 일이 4월 13일에 이루어진 이란의 이스라엘 공습이었죠. 안 봐도 비디오 아닙니까? 이런 말을 했어요. 충고는 고맙지만 이란 보복은 우리가 결정한다. 우리를 해치면 누구든 해친다. 이란 불안해오도록 하겠다. 뭐 요딴 소리를 하는데요. 제일 불안한 사람이 누굴까요? 전쟁이 격화돼야지만 네타냐후는 자기 자리를 보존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아, 정치를 똑바로 했으면 이럴 때 안 무서웠을 텐데 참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